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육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본문의 상황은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림을 받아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곳에 서기관들, 제사장들, 장로들이 다 모여 있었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사형에 처하게 하려고 모여서 이제 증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오직 예수님의 죽음이에요. 예수님이 사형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증거가 있어야 형벌을 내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제시하는 증거들이 하나도 일치하지 않았다라고 마가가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거짓말로 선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예, 세차게 때렸습니다. 예, 예수님을 아주 모질게 예, 때렸습니다. 제사장이 물었어요. 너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맞냐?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은 대답을 주저하실 수 있을 테, 있을, 있지만 그러지 않고 진실을 말씀하십니다. 진실을 그대로 말하면 이 사형 선고를 받고 폭행을 당할 것을 아시지만 그러나 진실을 드러내는 것에 주저하지 아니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이의 말에 대제사장이 완전히 화가 났죠. 분노하면서 자신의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예수님을 칩니다. 말씀에 보면 하인들도 때렸다라고 나오죠. 여러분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폭행을 당하고 어, 이 몰매를 맞는 것, 그리고 이 종들 또한 동참하는 것, 정말로 당하기 어려운 수치였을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예수님이 패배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예수님이 졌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놀라운 논리로 그들의 말문을 완전 막아서 이길 수 있으나 그러지 못해서 패배했다고 생각하시나요? 보기 좋게 능욕당했지만 예수님은 진리를 선언하셔서 오히려 승리하십니다. 예수님은 가야 할 길을 걸어가십니다. 그리고 져야만 하는 십자가를 지십니다. 그리고 당해야만 하는 수모를 당하십니다. 그러면서 승리의 길에서 한치의 오차도 벗어나지 아니하시고 그 길을 걸어갑니다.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궁극적인 승리를 거머쥐십니다. 그 승리로 말미암아 결국 사단의 권세들이 파해지는 놀라운 예수님의 승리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죠. 수치를 당하셨어요. 그러면서 본인이 하셔야 되는 모든 사역을 다 완성하셨습니다. 중간중간에 사단의 장난과 계략, 여기에 자신의 부르심과 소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르치지 않았어요. 오직 한 가지 길만 걸어갑니다. 십자가의 길인 거죠. 결국 십자가가 우리 가운데 승리를 주고 모든 사람들에게 승리를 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살려내신 그러한 모습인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를 위해서 모든 수치와 모든 능욕을 다 감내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희생으로 값없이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승리하신 예수님의 희생으로 내가 살아났음을 기억하자입니다. 예수님이 희생하셨어요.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결국 예수님은 승리하셨고 그 승리 때문에 내 영혼이 살아나게 됐습니다. 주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죠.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우리 가운데 생명을 주시고 모든 이 수치와 능욕을 감내해 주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찬송하는 그런 귀한 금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금요 기도회에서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온갖 수치를 당하셨던 주님, 그러나 우리를 살리시고자 하는 그 십자가의 부르심을 저버리지 않고 우리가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주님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희생으로 우리가 살아난 것을 기억하고 주님을 찬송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영광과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